위기관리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 관해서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절 또 삼 절에 보니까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이런 말을 다윗의 고백에서 나오게 된 것은 다윗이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간접적인 문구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했다, 이 말은 반란이 일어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반란을 일으켰던 상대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자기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다윗이 쫓겨다니는 그런 환경을 우리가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반란을 당해도 힘들고 어렵지만 자기 아들로 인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된 다윗이 오늘 시편 이십칠 편을 쓰게 된 그 계기는 무엇이냐? 그것은 이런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은혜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이 그에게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본서는 위기의 상황 가운데 탄식하는 비탄의 시에 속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시다라고 학자들이 붙여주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어렵지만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시라고 말하는 그런 부류들도 있습니다. 이유는 다윗이 대적들로 인한 위기에 대해서 호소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호해 주신다는 신앙의 확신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십칠 편의 시를 통해서 다윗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렇게 그가 고백을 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랬습니다. 창세 때 처음으로 있게 하신 것이 빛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처음에 창조된 것이 빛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있었던 것은 흑암, 어둠이었습니다. 어둠은 영적으로 타락, 고통, 수치, 파멸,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어둠입니다. 빛은 정반대로 회복과 기쁨, 영광과 승리, 생명을 상징하는 단어가 빛입니다. 어쩌면 어둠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빛이 오면서 어둠은 물러갑니다. 이 의미를 알고 있는 다윗이 오늘 그가 일 절에 고백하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면 분명히 어둠이 있지만 분명히 물리칠 수 있다고 하는 다윗의 신앙의 고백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은 생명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요한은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서 미리 보냄을 받은 선지자라 그렇게 성경이 설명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빛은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라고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다면 능히 이길 수 있고 능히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어두운 세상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부여잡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의 영광을 얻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생명의 능력이시다. 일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랬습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생명의 능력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능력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에 의하면은 요새, 성체, 뭐 암벽, 힘, 피난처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적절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 생명의 피난처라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피난처라고 하는 것은 안전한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대적들의 도전에도 보호하시는 능력의 요새시며 피난처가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가 다가왔을 때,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했을 때 그게 우리에게 피난처가 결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 이후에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런 비유를 하십니다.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너무나 풍성하여 그 곡식을 쌓아둘 곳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궁리해낸 끝에 창고를 허물어 다시 더 크게 짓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주어지는 안심이 될 수 있지만 영원한 피난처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의 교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은 이 지혜와 이 원리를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렵게 되고 속상하게 되고 난처하게 됐지만 그러나 내가 이것들로 인해서 괴로워하거나 슬퍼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진정으로 피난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품이요 하나님이 결국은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의지하고 모으고 지혜를 동원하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피할 곳을 만들어 놨습니까? 만약에 내가 늙으면은 이 자식이, 이 딸이, 이 아들이 나를 도와주고 나를 감싸주고 나를 먹여주고 나를 재워주고 나를 돌봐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식들에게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까? 시간을 쏟고 물질을 쏟고 정성을 쏟아도 아깝지 않으리만큼 자식들에게 그렇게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식들이 크고 집을 나가고 제살길을 갑니다. 영원한 피난처가 자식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압살롬의 반역을 보면서 다윗은 철저하게 느꼈을 겁니다. 자식도 이 왕권도 물질도 권세도 나의 피난처가 되는 것은 아니구나. 진정으로 나의 피난처가 되는 것은 바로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뿐이로구나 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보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 인생을 살아오신 여러분들, 이 땅에 살아오시면서 진정한 여러분들의 피난처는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마음이 외롭고 힘들고 고독하고 삶에 정말 좌절을 느꼈는 그 순간에 여러분이 진정으로 피할 수 있는 곳이 어디였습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아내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남편일 거라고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하나님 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위기 가운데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위기, 이 어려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이 환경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내 믿음의 신앙의 고백 때문에 내가 살겠구나. 내가 그 믿음이 없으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허사로구나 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생명의 피난처시요 생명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아름다운 분이시다. 그가 사 절에 고백을 합니다. 자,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은 정말로 아름다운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제 죽을 지경입니다. 어디로 도망갈까 고민하고 있을 때 그래도 그 마음속에 태연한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삼 절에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한 가지 바라는 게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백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라고 그 고백합니다. 다윗이 가만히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행복한 게 무엇인가? 가장 아름다운 게 무엇인가? 가장 기쁜 게 무엇인가? 하나님, 예배자로 살면서 예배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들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영광, 그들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삶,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모습들, 그것보다 아름다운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하실 기뻐하고 즐거운 일들을 상상만 해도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바로 예배자들이 잘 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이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을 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는 것, 그 과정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굉장한 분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오묘하시고 신비로운 분이십니다. 그것을 다윗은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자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룩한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이 아름다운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저 집사님이 저렇게 변화될 줄이야. 저 집사님이 저렇게 예배할 줄이야. 저 집사님이, 저 성도님이, 저 권사님이, 저 장로님이 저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름다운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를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아름다움이었고, 다윗에게 있어서 마지막 소망이었고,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 제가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 환난이 끝난 다음에 내 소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는 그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고 아름다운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 모습, 전 그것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다윗의 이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확인되어져서 하나님 예배했더니 이렇게 저를 치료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예배자로 살아있었더니 이렇게 병으로 질병으로 고생한 제가 이렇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고생스럽게 무슨 일을 해도 무슨 사업을 해도 안 됐는데 하나님 예배자의 삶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처럼 이 신앙의 고백이, 이 신앙의 시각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은 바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바위는 일반적인 바위돌 한 덩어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멀리서 바라볼 수 있는 큰 암석, 바위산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바위산은 고대 전쟁에서 실질적으로 요새지로서 사용되고 적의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피난처가 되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또 이 바위라는 용어는 팔레스타인 지형에 쉽게 영향을 받지 않는 바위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은 갑자기 폭우가 내리기도 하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사막이기 때문에 지형이 그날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변화가 무상한 것이 바로 팔레스타인 지형의 기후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바위산이 크게 있으면 그 바위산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이 지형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그들이 추측하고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큰 바위산을 바라보면서 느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저 바위산 같구나. 세상은 변해도 그대로 계신 분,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세상에 어떤 변화가 있어서 그곳에 그렇게 바위처럼 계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위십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뜻이 변하고 또 늙어서 힘이 빠져서 죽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은 바위처럼 우뚝 서 계셔서 우리의 이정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전쟁이 나면 우리가 그 바위산에 위에 올라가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개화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바위산으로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는 나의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바위처럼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하십니다. 그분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정의로우십니다. 그분은 거짓이 없으시다. 그분은 말씀하신 그것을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은 공의롭다고 하십니다. 공평하십니다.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공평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반석이시고 바위시고 바위산으로 우리에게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바위처럼 계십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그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고 끄떡도 하지 않고 우리를 받쳐주시는 바위로 계십니다. 그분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분 위에 올라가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바람이 불어도 역경이 다가와도 그분 위에 서기만 하면은 그분이 바로 요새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바위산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이 믿음과 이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흔들림 없는 그 바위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위기를 넘어갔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고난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힘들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눈물 흘리며 좌절에 빠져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빛이 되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그분에게 피하시면 오늘 우리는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예배자들의 삶을 주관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그들에게 복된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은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바위처럼 우리 앞에 서 계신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 바위에 올라가셔서 흔들림 없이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거룩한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